관세 폭탄 맞고도 미국을 정복한 한국차 삼천만 대의 기적. 미국 자동차 산업의 심장부 디트로이트. 포드 본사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방금 발표된 상반기 자동차 판매 통계. 거기엔 믿기 힘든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현대 기아, 미국 누적 판매 삼천만 대 돌파 임박. 한 임원이 중얼거렸습니다. 처음 엑셀이 미국에 들어왔을 때 누가 이런 날이 올 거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삼십구 년 전 미국인들이 한국에서도 차를 만드나? 라고 비웃던 그 현대차가 이제 미국 도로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트럼프의 관세 폭탄을 맞고도 오히려 판매량이 폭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이 쓴 세계 자동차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역전 드라마입니다. 트럼프의 선전포고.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백악관에 입성하자마자 첫 번째로 한 일. 아메리카 퍼스트. 전 세계 육십 개국 수입품의 최대 사십일 퍼센트, 평균 십오 퍼센트 관세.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한국차와 일본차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것이다. 특히 에스유브이 위주의 현대차는 치명타를 입을 것. 씨엔엔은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현대차 주가 삼 일 만에 십이 퍼센트 폭락. 투자자들의 대탈출 시작. 한국 언론들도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K 자동차의 미국 진출, 이대로 끝나는가? 관세 폭탄에 무너지는 한국 경제의 버팀목. 그런데 육 개월 후 모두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대차 미국 판매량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증가. 기아차 미국 판매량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 역대 최고 실적. 더 놀라운 건 칠월 한 달 실적입니다. 마이너스 현대차 칠만 팔천 대 월간 최고 기록. 마이너스 기아차 칠만 천 대 월간 최고 기록. 마이너스 제네시스 육천칠백 대 럭셔리 브랜드 월간 최고 기록. 단 하루에만 미국에서 오천백 대가 팔렸습니다. 이 분에 한 대씩 미국 어딘가에서 한국차가 팔린 겁니다. 미국 자동차 전문지 모터트렌드의 편집장 에드워드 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경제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다. 한국차에 대한 미국인들의 신뢰가 관세를 뛰어넘었다. 팰리세이드, 미국 가족의 새로운 기준이 되다. 텍사스 아빠들의 선택. 텍사스 휴스턴에 사는 마이클 존슨. 석유회사 엔지니어인 그는 평생 포드 에프 일오공만 타던 진짜 텍사스 남자였습니다. 처음엔 한국 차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아내가 팰리세이드를 시승해보자고 해서 그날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삼 열 시트에 성인 남성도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
일 회 주유로 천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하이브리드 효율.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가격은 독일차의 절반. 이제 우리 동네 아빠들 모임에 가면 열 명 중 칠 명이 팰리세이드를 탑니다. 나머지 삼 명. 그들도 곧 바꿀 예정이죠. 백만 대의 기적, 그 숫자의 의미. 현대차는 역사적인 발표를 합니다. 팰리세이드, 글로벌 누적 판매 백만 대 돌파. 단일 에스유브이 모델이 사 년 만에 백만 대. 이건 포르쉐 카이엔이 십 년 걸린 기록입니다. 비엠더블유 엑스칠이 육 년 걸린 기록입니다. 팰리세이드는 단 사 년. 더 놀라운 건 상반기 미국 판매량입니다. 구만 칠천 대. 하루 평균 오백사십 대. 미국 자동차 시장 분석가 제시카 콜드웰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팰리세이드는 이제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다. 미국 중산층 가족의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기준이 되었다. 캘리포니아 산호세의 현대차 딜러십 매니저 톰 리는 웃으며 말합니다. 지금 팰리세이드 주문하시면 육 개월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놀랍게도 팔십 퍼센트의 고객이 기다리겠다고 답합니다. 관세 때문에 가격이 오를 거 아니냐고요? 저희도 놀랐는데 현대차가 거의 안 올렸어요. 회사가 마진을 포기하면서까지 가격을 유지하는 겁니다. 삼만 팔천 달러. 이 가격에 이런 차를 살 수 있다는 게 미국인들도 믿기지 않아 하죠. 케이에스유브이 군단, 미국을 점령하다. 투싼. 이 이름은 미국 애리조나주의 도시 이름입니다. 한국 회사가 미국 도시 이름을 차에 붙였고 그 차가 미국에서 칠백만 대나 팔렸습니다. 일 년에만 육십삼만 대. 하루 평균 천칠백 대. 오십 초에 한 대씩 팔린 셈입니다. 뉴욕 맨해튼의 우버 드라이버 호세 로드리게스는 말합니다. 하루 열네 시간 운전하는데 투싼만큼 편한 차가 없어요. 연비도 좋고 고장도 안 나고. 작년에 삼십만 마일 찍었는데 아직도 새 차 같아요. 맘카는 미국 엄마들이 산타페를 부르는 애칭입니다. 버지니아주 페어팩스에 사는 줄리아 김은 아이 셋 키우는 엄마로서 산타페는 완벽해요. 축구 연습 갈 때, 코스트코 쇼핑할 때, 가족 캠핑 갈 때 모든 상황에 딱 맞아요. 미국 판매. 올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신형 산타페의 파격적인 디자인은 미국 시장에 충격을 줬습니다. 각진 에스유브이 디자인에 익숙한 미국인들에게 산타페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은 한국에서 온 우주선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죠. 상반기 아이오닉 파이브는 미국 판매량 칠십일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한 스타트업 씨이오 마크 첸은 이렇게 말합니다.
테슬라 모델 Y를 삼 년 탔는데 아이오닉 오로 바꿨습니다. 이유요? 십팔 분 충전으로 팔십 퍼센트. 차 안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커피 머신도 쓸 수 있고 무엇보다 더 이상 일론 머스크의 트윗에 차 가치가 좌우되지 않잖아요. 미국 부자들의 새로운 선택 제네시스, 엘에이 비버리 힐스 로데오 드라이브. 한때 벤츠 S클래스와 비엠더블유 세븐 시리즈만 보이던 이 거리에 이제 제네시스 지 구십이 당당히 서 있습니다. 할리우드 영화 프로듀서 스티븐 골드버그. 제네시스를 처음 봤을 때 농담인 줄 알았어요. 한국 차가 벤츠에 도전한다고? 하지만 시승 후 제 벤츠 S클래스를 팔았습니다. 미국 판매 칠만 대. 상반기 사만 이천 대 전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증가. 앨라배마 공장, 미국인이 만드는 한국 명품차를 생산하는 곳입니다. 앨라배마주 몽고메리. 이곳 현대차 공장에서 일하는 제임스 워싱턴. 저는 이십 년간 지엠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와서 충격받았어요. 한국식 품질 관리 시스템. 한 대 한 대를 정말 공예품 만들듯 조립합니다. 앨라배마 공장 생산 모델. 제네시스 지칠십, 산타페, 투싼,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 연간 생산 능력 사십만 대. 고용 인원 삼천오백 명, 간접 고용 포함 이만 명. 앨라배마 주지사 케이 아이비는 말합니다. 현대차는 단순한 외국 기업이 아닙니다. 우리 앨라배마의 자부심입니다. 포니에서 삼천만 대까지. 시간을 거슬러 천구백육십 년대 정주영, 불가능에 도전하다. 서울 양재동 현대자동차 공장. 정주영 회장이 직원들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든 이 포니를 미국에 수출하겠습니다. 모두가 입을 다물고 침묵하고 있을 때 누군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미국엔 포드도 있고 지엠도 있는데 우리 차를 누가 삽니까? 정주영은 웃으며 답했습니다. 남들이 안 된다고 하는 일. 그걸 해내는 게 우리 한국 사람 아닙니까? 현대 엑셀이 드디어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 첫해 판매 십육만 팔천 대. 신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품질 문제가 터졌습니다. 한국 차는 싸구려. 삼 년 타면 고장난다. 미국 언론은 조롱했고 판매는 곤두박질쳤습니다. 미국 판매량은 겨우 구만 대. 철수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현대차는 도박을 합니다. 십 년 십만 마일 보증. 미국 자동차 업계가 경악했습니다. 미쳤다. 자살행위다. 하지만 정몽구 회장은 확신했습니다. 품질에 자신 있으면 보증도 할 수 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잘 나가던 찰나 세계 금융위기가 닥칩니다.
지엠과 크라이슬러가 파산했습니다. 미국 자동차 산업이 무너지고 있었죠. 이때 현대차가 내놓은 정책. 실직하면 차값 대신 내드립니다. 미국인들은 감동했습니다. 한국 회사가 우리를 더 걱정해준다. 그해 현대차 미국 판매 사십삼만 대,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 경쟁사들이 모두 마이너스 성장할 때 현대차만 플러스였습니다. 삼천만 대의 감격. 그리고 지금 현대차 천칠백십일만 대, 기아차 천이백십팔만 대, 합계 이천구백삼십만 대, 연내 삼천만 대 돌파 확정. 첫 수출부터 삼십구 년. 연평균 칠십칠만 대씩 꾸준히 팔아온 결과입니다. 이제 미국 도로 위 자동차 열 대 중 한 대는 한국차입니다. 미국을 바꾼 한국의 기술력. 현대차가 만든 미국 자동차 시장의 새 기준. 미국 자동차 전문가 알렉스 다이슨은 말합니다. 현대차가 미국 시장에 가져온 변화는 혁명적입니다. 첫째, 보증 기준의 변화. 현대차의 십 년 십만 마일 보증 이후 모든 브랜드가 보증을 늘렸습니다. 둘째, 가격 대비 사양의 혁명. 삼만 달러 차에 오만 달러 차 옵션을 기본으로 제공. 미국 빅쓰리도 따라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됐죠. 셋째, 디자인 철학의 전환. 아이오닉 파이브의 픽셀 디자인, 산타페의 H자 형태 라이트. 이제 미국 차들이 한국 디자인을 벤치마킹합니다. 넷째, 전기차 충전 속도 경쟁. 십팔 분 초고속 충전을 스탠다드로 만든 건 현대차입니다. 미국 일자리 칠만 개를 만든 한국. 직접 고용 팔천오백 명. 앨라배마 공장 삼천오백 명, 조지아 전기차 공장 삼천 명. 캘리포니아 디자인 센터 이백 명, 미시간 기술센터 오백 명. 딜러십 직원 천삼백 명, 간접 고용 약 육만 이천 명, 부품 공급업체 이만 오천 명. 물류운송 만 오천 명, 딜러십 관련 이만 이천 명. 조지아 주지사 브라이언 캠프. 현대차는 조지아 경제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우리 주에 가장 큰 투자를 한 외국 기업이죠. 현대차 미국 법인 씨이오 호세 무뇨스는 밝힙니다. 관세. 우리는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첫 단계 생산 현지화, 앨라배마 공장 생산 능력 사십만 대, 조지아 전기차 공장 삼십만 대, 주요 모델의 칠십 퍼센트를 미국에서 생산. 둘째 단계 부품 현지화, 한국 부품사 오십육 개 미국 진출. 현지 부품 조달률 팔십 퍼센트 달성, 관세 영향 최소화. 셋째 단계 가격 동결 전략. 관세 십오 퍼센트를 회사가 흡수, 마진 축소를 감수하고 시장 점유율 확대. 단기 손실, 장기 승리 전략. 미국인이 더 신뢰하는 한국 품질.
한국 브랜드 세 개가 모두 톱텐 안에. 컨슈머 리포트 신뢰도 조사 현대 오 년 연속 톱쓰리, 기아 사 년 연속 톱파이브, 제네시스 삼 년 연속 럭셔리 부문 일 위. K 자동차가 바꾼 한국의 위상. 지엠 씨이오 메리 바라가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목적. 은 현대차와의 전략적 제휴 논의. 현대차의 수소 기술과 전기차 플랫폼을 배우고 싶습니다. 포드도 현대차와 손잡았습니다. 현대차 전기차 플랫폼 공유. 포드 픽업트럭 하이브리드 기술 교환. 이제 미국이 한국을 배우는 시대가 왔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미국 자동차 산업의 보물. 실리콘밸리 헤드헌터 마이클 첸. 지금 가장 핫한 인재, 현대차 출신 한국 엔지니어들입니다. 테슬라 현대차 출신 백이십칠 명 스카우트. 리비안 기아차 출신 팔십구 명 영입. 루시드 현대차 배터리팀 전원 스카우트 시도. 한국 자동차 엔지니어의 미국 평균 연봉 십팔만 달러, 한화 이억 오천만 원. 미국 평균의 두 배. 삼천만 대가 만든 한국인의 자부심입니다. 영국 비비씨 다큐멘터리에서는 한국이 어떻게 자동차 강국이 되었나. 독일 자동차 전문지 아우토 빌트. 현대차 그룹은 이제 품질에서 우리를 앞섰다. 일본 도요타 사장 토요다 아키오. 현대차를 벤치마킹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없다. 유학생들의 달라진 위상. 유씨엘에이 한국인 유학생 김민준. 예전엔 한국 차 탄다고 하면 무시당했어요. 이제는 너희 나라 차 정말 좋던데? 라고 먼저 말해요. 특히 팰리세이드 탄다고 하면 부러워하죠. 하버드 경영대학원 사례 연구. 마이너스 현대차의 미국 시장 전략. 위기를 기회로 현대차의 품질 혁명. 관세를 이긴 글로벌 전략. 한국 기업 최초로 삼 년 연속 하버드 사례 연구 선정. 대한민국 제조업의 상징. 문재인 전 대통령 회고록. 현대차의 성공은 단순한 기업의 성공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 증명한 것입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우리도 최고가 될 수 있다고. 삼성 이재용 회장. 현대차가 미국에서 삼천만 대를 판 것. 이것은 한국 제조업 전체의 승리입니다. 현대차 그룹 정의선 회장 광복절 기념사. 포니를 만들 때 미국에서 삼천만 대를 팔게 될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것. 그것이 우리 한국인의 디엔에이입니다. 우리는 미국에서 오천만 대를 돌파할 것입니다. 전기차와 수소차로 미국의 미래 모빌리티를 이끌 것입니다. 이것은 현대차만의 꿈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꿈입니다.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거대한 전광판에 숫자가 올라갑니다. 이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그리고 일 분 후 삼천만. 현대 기아 미국 판매 삼천만 대 돌파. 지나가던 한국인 관광객 박지영 씨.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외국에 나와 있으면 애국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저 숫자를 보는 순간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구나. 우리가 이런 일을 해냈구나. 포니 시제품을 보며 정주영 회장이 말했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미국 도로에 우리 차가 가득할 거야. 미국 사람들이 우리 차를 최고라고 인정하는 날이 올 거야. 오십 년이 지난 지금 그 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니, 꿈보다 더 큰 현실이 되었습니다. 삼천만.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삼천만 개의 가족 이야기입니다. 미국 어딘가에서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주는 엄마의 이야기. 출근길을 달리는 아빠의 이야기. 첫 차를 산 대학생의 설렘. 삼천만 번의 신뢰입니다. 한국차를 선택해도 될까? 그 고민 끝에 내린 삼천만 번의 yes. 삼천만 개의 자부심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세계 최강 미국 시장에서 증명한 기술력. 서울 양재동 현대차 본사. 선배님들이 만든 삼천만 대의 역사. 이제 저희가 오천만, 일억 대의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제가 만든 차가 미국 어딘가를 달리고 있다고 생각하면 새벽 출근도 힘들지 않습니다. 자부심이죠, 자부심. 테슬라요? 이제 우리가 앞섭니다. 다음 세대 전기차는 한국이 정의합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말합니다. 현대와 기아는 관세를 뚫고 오히려 판매를 늘렸다. 이것이 주는 교훈은 명확하다. 품질과 가치는 어떤 무역 장벽도 넘는다. 한국이 증명했다. 작지만 강한 나라의 힘을. 기술과 품질로 승부하는 나라의 미래를. 대한민국 자동차로 세계를 움직이다. 숫자로 보는 K 자동차의 미국 정복기. 첫 수출 엑셀 마이너스 십육만 팔천 대. 십 년간 십만 마일 보증 시작 연간 삼십만 대 돌파. 누적 삼백만 대. 누적 칠백만 대. 누적 천오백만 대. 누적 이천삼백만 대. 누적 삼천만 대 돌파. 현재 미국 시장 점유율입니다. 전체 시장 점유율 십이 퍼센트, 현대 칠 퍼센트, 기아 오 퍼센트, 에스유브이 부문 십팔 퍼센트, 팰리세이드 대형 에스유브이 부문 이 위, 산타페 중형 에스유브이 부문 삼 위, 투싼 소형 에스유브이 부문 일 위, 전기차 부문 십오 퍼센트, 아이오닉 오 삼 위, 이브이육 오 위, 아이오닉 육 팔 위. 미국 고객 만족도 조사 결과 재구매 의향률. 제네시스 팔십구 퍼센트, 현대 칠십팔 퍼센트, 기아 칠십육 퍼센트, 업계 평균 육십이 퍼센트. 브랜드 신뢰도 마이너스 제네시스 구십일 점, 렉서스 구십 점, 현대 팔십오 점, 기아 팔십삼 점. 추천 의향. 제네시스 플러스 칠십이, 현대 플러스 오십팔, 기아 플러스 오십오, 테슬라 플러스 오십일, 비엠더블유 플러스 사십팔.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미국에서 삼천만 대. 이 숫자 뒤에는 여러분의 응원과 신뢰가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도 금융위기 때도 코로나 팬데믹 때도 여러분이 계셨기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세계가 인정합니다. 한국차가 최고라고. 한국 기술이 미래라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오천만 대, 일억 대, 그리고 그 너머의 미래. 모빌리티의 미래를 한국이 이끌겠습니다. 인류의 이동을 한국이 책임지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께 드리는 우리의 약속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회장은 당신이 이 글을 읽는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 어딘가에서 한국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엘에이의 사백오 번 고속도로를, 뉴욕의 오 번가를, 텍사스의 끝없는 평원을, 플로리다의 해안도로를, 분당 삼십오 대, 시간당 이천백 대, 하루 오만 대. 그들이 달리는 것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 우리의 기술력입니다. 우리의 미래입니다. 포니는 미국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때 철수 위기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돌아왔습니다. 트럼프의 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많이 팔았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한국인이니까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민족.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민족. 포기를 모르는 민족. 그것이 우리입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삼천만 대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우리가 써내려갈 더 큰 역사의 시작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K자동차 만세. 우리 모두 만세. 한강의 기적을 넘어 이제는 미시시피의 기적으로. 작은 나라의 큰 꿈, 그것이 현실이 되다 대한민국 자동차로 세계를 움직입니다. 우리가 만든 차가 세계 최강 미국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모든 것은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대한민국이 해냈습니다. 이제 세계가 묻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해냈는가? 우리는 답합니다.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감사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영원하라, 대한민국.